창세기 삼십팔 장 이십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유다가 그 친구 아둘람 사람의 손에 부탁하여 염소 새끼를 보내고 그 여인의 손에서 담보물을 찾으려 하였으나 그가 그 여인을 찾지 못한지라. 그가 그곳 사람에게 물어 이르되 길곁 에나임에 있던 창녀가 어디 있느냐. 그들이 이르되 여기는 창녀가 없느니라. 그가 유다에게로 돌아와 이르되 내가 그를 찾지 못하였고 그곳 사람도 이르기를 거기에는 창녀가 없다 하더이다 하더라. 유다가 이르되 그로 그것을 가지게 두라. 우리가 부끄러움을 당할까 하노라. 내가 이 염소 새끼를 보냈으나 그대가 그를 찾지 못하였느니라. 아멘.
형제들에게 실망하고 아버지 야곱을 속인 죄책감을 가지고 고향을 떠나 타지로 떠나온 유다입니다. 가까스로 좋은 친구도 사귀고 결혼을 하여 가정도 꾸렸습니다. 그리고 세 명의 아들도 갖게 됩니다. 그러나 이 세 아들 중 첫째와 둘째 아들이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했으므로 하나님께 죽임을 당합니다. 유다는 아들들에게 신앙교육을 제대로 하지 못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했음을 알고 자기 때문에 아들들이 죽었다고 괴로워합니다. 거기에 아내마저 먼저 세상을 떠나죠. 인생의 괴로움 때문에 유다는 지금 방황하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길을 가는데 아무도 없는 한적한 곳에 어여쁜 창녀 하나가 서 있습니다. 유다는 순간 판단력을 잃고 자기의 도장과 도장끈과 지팡이를 담보물로 창녀에게 주고 그 창녀와 함께 동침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창녀는 진짜 창녀가 아니었습니다. 졸지에 과부가 되어버린 유다의 며느리 다말이 어떻게든 이 과부의 저주를 끊어버리기 위해서 창녀로 변장하여 시아버지 유다의 씨라도 받아내려고 하는 계획이었습니다. 결국 다말은 시아버지와 동침하게 되고요. 임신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이 이어집니다. 이십 절 말씀입니다. 유다가 그 친구 아둘람 사람의 손에 부탁하여 염소 새끼를 보내고 그 여인의 손에서 담보물을 찾으려 하였으나 그가 그 여인을 찾지 못한지라.
유다는 원래 창녀에게 염소 새끼를 주기로 했는데요. 일단 담보물로 도장과 지팡이를 먼저 주었습니다. 일을 마치고 돌아온 유다는 부끄러웠어요. 그리고 자신의 행동이 후회스러웠습니다. 그래서 가장 친한 친구 히라에게 지금까지 자초지종을 잘 이야기한 후에 염소 새끼를 그 창녀에게 좀 전해주고 자기가 맡겼던 담보물을 좀 찾아와 달라고 유다는 히라에게, 친구에게 부탁을 합니다. 히라는 친구 유다의 마음을 헤아리며 그 부탁을 들어주기로 했는데요. 유다가 말한 장소에 가보니까 그 창녀가 보이지가 않습니다. 이십일 절입니다. 그가 그곳 사람에게 물어 이르되 길곁 에나임에 있던 창녀가 어디 있느냐? 그들이 이르되 여기는 창녀가 없느니라. 히라는 주변 사람들에게 창녀의 행방을 묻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하는 말이 이곳에는 창녀가 원래부터 없었다는 거예요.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그가 유다에게로 돌아와 이르되 내가 그를 찾지 못하였고 그곳 사람도 이르기를 거기에는 창녀가 없다 하더이다 하더라. 히라는 유다에게 돌아와서 그 창녀를 찾지 못했고요. 사람들이 하는 말이 원래부터 그곳에 창녀는 없었다는 말을 했다고 전해요. 이십삼 절입니다. 유다가 이르되 그로 그것을 가지게 두라. 우리가 부끄러움을 당할까 하노라. 내가 이 염소 새끼를 보냈으나 그대가 그를 찾지 못하였느니라. 유다는 걱정이 되었습니다. 창녀에게 맡긴 것이 다른 것도 아닌 자기의 도장과 또 도장끈과 지팡이였기 때문이었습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자기의 신분증과도 같은 것인데 말 그대로 개인정보가 유출된 거예요. 곰곰이 생각에 잠기던 유다는요, 일단 그 창녀가 자기의 담보물을 가지게 두자고 친구 히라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창녀를 찾기 위해서 수소문을 하다 보면 결국 유다에 대한 소문이 좋지 않게 날 것이 뻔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유다는 자기 합리화를 합니다. 분명 나는 염소 새끼를 보냈는데 창녀가 그 자리에 없었기 때문에 전달하지 못했으니 나에게는 잘못이 없는 거야. 그 창녀가 나중에 다른 말을 한다 하더라도 나는 떳떳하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유다는 자기 스스로 합리화를 했지만 불안한 마음은 쉽사리 사라지지가 않았습니다. 창녀와 동침했다는 사실이 언제 어떻게 드러나 자신을 무너뜨리게 될지 모르는 그 불안감을 항상 가지고 있었습니다. 유다는 그렇게 하루하루 두렵고 불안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유다가 이 불안함이 가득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이유를 보면요, 진실이라고 하는 것 때문인가요? 아니면 사실이라고 하는 것 때문인가요?
유다에게 진실은 유다는 창녀와 동침한 것이 아니라 자기의 며느리 다말과 동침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유다에게 사실은요, 누군지도 모를 창녀와 동침을 했다는 것이고 자기의 담보물을 모두 그 창녀에게 빼앗겼기 때문에 언제든 자기는 부끄러움을 당할 수 있다는 그 불안감에 휩싸여 살고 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물론 유다는 진실을 알지 못합니다. 사실에 매여 있을 뿐이에요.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분명하게 이 사실과 진실이 존재합니다. 사실과 진실은 분명히 달라요. 사실이라고 하는 것은 언제든지 바뀔 수 있고 또 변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진실은 결코 변할 수 없습니다. 유다는 진실이 아닌 이 사실 때문에 모든 신경이 거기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일이 잘못되면 어떻게 할까? 라고 하는 그 불안함과 두려움으로 말이죠. 그렇게 유다는 사실에 매여서 자기의 인생을 낭비하고 있습니다. 만약 유다가 진실을 알았다면 어땠을까요? 이제까지의 자기의 잘못을 깨닫고 다말을 찾아가 용서를 구하며 하나님을 향하여서도 회개하고 그 죄로부터 돌이켰을지도 몰라요. 그렇게 모든 것이 정리가 잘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사실에 매여 있게 된다면 진실도 아닌 그 일에 우리들의 인생을 낭비하게 될 뿐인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여러분이 시간을 들이고 물질을 들이고 마음을 쏟고 여러분의 것들을 희생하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아니, 그 일이 무엇이든지 간에 그것은 진실인가요? 사실인가요? 물론 쉽게 분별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진실과 사실을 깨닫게 되는 것은요, 쉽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지만 이 세상은 영적으로 죽음의 상태이기 때문에 진실을 바라볼 수 있는 눈은 우리에게 이미 닫혀 있어요. 그래서 우리들에게 신앙 고백이 중요한 것은요, 우리는 눈이 어둡기 때문에 우리의 눈을 밝게 열어주실 수 있는 하나님 한 분뿐이심을 고백하며 하나님께 도움을 구해야 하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은 우리의 신앙 고백을 받으시고 또 받으신 그대로 우리들의 눈을 밝게 열어주심으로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들은 사실이 아닌 진실을 볼 수 있게 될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이 믿음을 가지셔서 사실에 매여 우리들의 인생을 낭비하고 허비하고 고통스러운 삶이 아니라 우리의 온전한 신앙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미 열어주신 그 진실을 분명하게 바라볼 수 있는 영적인 눈이 열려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하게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이 땅에는 사실과 진실이 존재합니다. 하지만 사실은 언제든 변할 수 있는 모습이고 진실은 결코 변하지 않는 모습. 우리가 만약 진실을 밝히 바라볼 수 있다면 사실 때문에 혼란스럽지 않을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진실을 바라볼 수 있는 영적인 눈을 하나님 우리들에게 허락해 주셔서 하나님과 깊은 교제함을 통하여서 사실에 흔들리는 그런 인생이 아니라 진실을 바라보며 거기에 맞게 우리가 판단하고 행동할 수 있는 놀라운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축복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주신 선물 서로 사랑하며 위로해. 하나님 주신 사랑 서로 바라보며 주 닮아가는 우리. 하나님 시선으로 서로 바라보며 감사해. 세상과 다른 손길 속에 품어주며 주 향해 가는 우리. 아빠의 모습 속에 주 보게 되고 엄마의 사랑에 조건 없는 주님의 사랑 느끼죠. 주의 이름으로 언제나 변함없이 사랑해. 주의 발걸음 따라가는 우리 하늘 아래 작은 천국. 아빠의 모습 속에 주 보게 되고 엄마의 조건 없는 주님의 사랑 느끼죠. 주의 이름으로 언제나 변함없이 사랑해. 주의 발걸음 따라가는 우리 하늘 아래 작은 천국. 때론 힘이 들고 아파해도 위로하고 안아주는 것, 서로 섬기며 기도하는 하늘 아래 작은 천국. 주의 이름으로 언제나 변함없이 사랑해. 주의 발걸음 따라가는 우리 하늘 아래 작은 천국.